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이경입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겠고 남해안과 제주도는 점차 기압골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으나 전남 남해안과 경상남도 제주도는 차차 흐려져 밤에 산발적으로 비 또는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에서는 늦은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 영향을 받다가 밤부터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아침에 서울 경기도를 시작으로 낮부터 저녁 사이에 그 밖의 중부지방과 전라북도는 눈 또는 비가 오겠고 늦은 오후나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강원 중북부 산간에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아침까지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가운데 일부 내륙에서 강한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춥겠습니다. 한편 오늘 낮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내일까지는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해 전해상과 남해 먼바다, 제주도 전해상에는 내일 늦은 오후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점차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